이해합니다. 예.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제발 죽일 수 있는 거. 예! 아, 그래. 후공이니까. 반지를 찾습니다. 우리는. 반지에 모든 걸 겁니다. 어, 마리고스! 어, 마리고스! 구턴까지 버틸까? <laughs> 이거, 이거 잡혔으면 못 버티네. 이거 말고 딴 게 있어야 되는데. 아, 야, 컨법이야, 설마? 야, 손 이렇게 나왔을 때 컨법 나오면 안 돼. 아. <laughs> 컨법의 스멜이 나는데, 형들. 와, 어떡하지? 한 턴 있어 볼까요? 컨법의 스멜이 나는데, 지금.
우리에겐 비밀이.
<laughs> 컨법 같은 소리하고 쳐자빠졌네, 이씨. <laughs> 무슨 컨법이. 마차 아니네, 형들. 아이씨. <laughs> 에스엠 플레이 해야 된다, 에스엠 플레이. 음. 니니니니 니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늦어버렸어.
하, 어떡하노. 일단, 어딜 안 맞는다. 어, 어딜 안 맞아. 어. 어딜 안 맞아. 또 내면 터지겠죠. 예. 마찬가? 아, 진짜 너무하네. 아. 아, 진짜 너무하다, 씨. 구딜 받아요, 구딜. 구딜을 넘어 십팔 딜을 받아야 돼, 저걸. 용숨! <laughs> 기도합니다, 용숨! 용숨! 아, 아, 실수! 아, 실수! 씨. 아, 이런 걸, 이런 걸 실수하면 어떡하노? 이걸 먼저 쓰고 했었어야지. 아, 일 딜, 일 딜로 게임 터지겠네, 씨. 아, 일 딜로 게임 터지겠네. 아, 미치겠나. 계속 튕겨요. 어, 미안합니다. 어, 왜 튕기는지.
아, 바보 같아. 마차 두 개 뺐죠, 그래도. 어, 마차 두 개 다 뺐다, 형들.
우리에겐 비밀이 많.
몇 딜이야? 십일 딜? 하, 버티면 해낼 수 있어요. 버티면 해낼 수 있어, 형들. 버티면 해낼 수 있어. 어. 버티면 해낼 수 있어. 어. 핵 노잼이야? 어. 이해합니다. 예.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제발 죽일 수 있는 거. 예! 나보고 아직 죽지 말란다, 하스가. 형들, 하스가 저보고 죽지 말랍니다. 잠깐만, 이거. 아, 이거, 이거 뭐하네? 저보고 하스가, 하스가 아직 죽지 말아요. 예. 저보고 아직 살아있으랍니다, 하스손이. 벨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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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벨렌 주셔야 돼요. 딴 거 주면 안 돼요. 저 못 이겨요. 딴 거 주면. 벨렌 주셔야 돼요. 우측에서 벨렌 들어와도 되고, 여기서 벨렌 나와도 되고. 아, 형들, 그 모험 걸까? 확률 이십 퍼센트거든? 확률 오십 퍼센트거든, 오십 퍼센트? 아, 벨렌인데.
방황하는 자들이 모두 길을 잃은 것은 아니네.
제발. 폭눈? 뭐야, 이거는? 사힐? 부활? 잠깐만, 부활 쓰기 전에. 아, 부활 쓰기 전에 써야 되는데. 뭘 빼줘야 되는데. 어. 됐어, 됐어. 뺄 수 있어. 뺄 수 있어, 뺄 수 있어. 와, 뺄 수 있어. 야, 야, 살아난다. 살아나. 어? 살아난다. 살아나. 증오를 삼켜라. 분노를 받아들여라. 마차, 마차 캔슬 시키려고 이렇게 했어요. 어. 아. 킬과 보수가 있거든, 나도. 어. 제발. 불작 하나 남았어요, 불작. 불작 하나 남았어.
실례합니다만 지금 불타고 계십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사힐. 사힐. 와, 이게 씨, 용책지 나왔습니다. 그냥 내고 용책지겠는데.
방황하는 자들이 모두 길을 잃은 것은 아니네.
하수인도 못 내는데 증발하기를 했을 리는 절대 없을 거야. 한번 때려보자, 일단은. 그 새끼 진짜 증발하기를 해놨다. 와. 어이없네. 어. 나 진짜 증발하기로 했어?
오늘 밤 진정한 공포에 대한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와, 진짜 증발하기로 했단 말이야? 와, 제발.
실례합니다만 지금
또 사 딜 들어온다. 용원채찍! 뽑는다, 용원채찍. 용원채찍 뽑는다! 뽑는다, 용원채찍!
이제 연극을 시작하겠습니다.
형들, 다음 턴, 다음 턴부터는 상치물이에요, 이거. 내 힐은 상치물 돼요. 제발, 한 번만 더 주세요, 기회. 한 번만 더 주세요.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상치물! 상치물 피 십이! 죽을 일 없다, 이제. 어? 아, 이거 상치물 안 될 수도 있네, 형들. 아니다, 내 죽은 거 몇 개 있지? 어, 아, 두 개네. 만피잼? 형님들, 만피잼? 얘 또 전생! 살아나라, 즐도사!
저리 꺼라, 세상이여.
어, 이런 실수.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laughs> 어, 이런 실수. <laughs> 진지한 표정 더 못생겼다.